팀이 짜릿한 역전승에 성공했는데 승리 소감부터 들려주시죠.
어, 제가 여기 이적해서 최대한 민폐를 안 끼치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마지막 타석에 만회를 한 것 같아가지고 기분 좋습니다.
오늘부터 또 새 유니폼을 입고 일군 무대에서 뛰게 됐잖아요. 경기 전에 이 엘지 유니폼 입고 특별히 든 생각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어, 또 상대가 또 케이티여가지고 더 집중하려고 했었고 유니폼 입었는데 형들이 다 잘 어울린다고 세 보인다고 해가지고 더 거기에 자신감 얻고 했던 것 같습니다.
천성호 선수는 유니폼 마음에 드셨나요?
어, 네, 저는 마음에 듭니다.
네, 오늘 또 새로운 팀이 가장 필요했던 어, 순간에 선두 타자로서 장타를 만들어냈는데 당시 타석에서의 상황도 궁금합니다.
어, 영현이가 직구가 너무나 좋은 투수다 보니까 초구에 직구를 제가 치지 못하면 그 타석은 실패할 것 같다고 생각해서 초구부터 돌렸던 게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중계석에서는 앞선 타석에서 범타로 물러나면 과감한 초구 공략이 쉽진 않을 거라고 했는데도 그럼에도 과감하게 초구를 때려냈습니다. 이런 천성호 선수의 과감함의 비결이 있을까요?
어, 저는 원래 과감하게 하는 스타일이었는데 감독님께서랑 코치님께서 못 쳐도 되니까 좀 초구부터 쳤으면 좋겠다고 하셨고 저도 거기에 맞게 하려고 초구부터 쳤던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제 오늘부터 또 트윈스에서 새 출발을 하게 됐는데 앞으로 어떤 모습 보여주고 싶으신지도 궁금합니다.
어, 제가 처음부터 엘지라는 팀에 있었던 선수가 아니라 중간에 왔기 때문에 최대한 민폐를 끼치지 않고 더 여기서 더 좋은 선수가 돼서 항상 그라운드에서 웃고 행복한 선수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오늘도 트윈스의 팬분들께 눈도장을 톡톡히 찍은 하루가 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엘지 팬분, 엘지 팬분들께 한마디 해주시죠.
어, 많이 부족하더라도 많은 사랑해 주시면 거기에 맞는 플레이로 보답해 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천성호 선수 만나봤습니다.